자, 일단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여기 보시면 빨간색은 여기 매출이라고 돼 있죠. 제가 네모 쳐놨는데 매출 보이세요? 매출? 매출? 맞죠? 어, 그래서 만약에 시험에서 신고서 문제인데 매출에 대해서 물어보면 빨간색 쪽 조회하시는 거예요. 알죠? 어, 일단 여기부터 설명 좀 드릴게요. 하나하나씩. 집중하셔야 돼요. 이거 부가가치 신고서 세무 이 급하고도 관련이 있으니까. 자, 보시면 일단 여러분들 조심하실 게 왼쪽 여기 여기 여기는 금액이고 여기는 세액이에요. 그러니까 금액 물어보는지 세액 물어보는지는 꼭 문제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 실수 없으시길. 해보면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 빨간색에 지금 제가 네모친 여기 과세 있죠? 일 번부터 사 번이요. 그러면 여기 있는 빨간색은 십 퍼센트 과세 매출 이 말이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십 퍼센트 과세 매출, 뭐 카과, 현과, 뭐 건별 여러 가지 있죠. 과세 막 이렇게. 맞죠? 어, 거기에다 유형 한번 제가, 제가 집어 넣었을 거예요. 알죠? 어, 하나씩 설명할게요. 네, 보시면, 화면 보시면, 화면 보고 이해, 일단 이, 화면 보고 이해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네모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금계산서 발급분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맞죠? 어, 그럼 요게 뭘까요? 십 퍼센트 과세 매출하고 세금계산서 발급했다. 이게 우리가 매출 쪽이 과세 유형이 되는 거예요. 일 번 어렵지 않으시죠? 매출 쪽이 과세 유형이라는 거. 되, 되세요? 자, 그 다음에 네모 삼 번 할게요. 자, 네모 삼 번은 자세하게 보셔야 돼요. 뭐냐면 네모 삼 번은 신용카드하고 현금영수증 발행분이라고 돼 있죠. 그러면 십 퍼센트 과세 매출 카드하고 현금영수증이니까 네모, 여기 네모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매출 쪽에 카과나 현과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주의하실 사항. 여러분들 카과하고 현과가 더해져 있는 게 네모 삼 번이에요. 그럼 시험에 어떻게 장난을 치냐면 다음 중 우리 카드 매출, 우리가 일기 예정신고 기간의 카드 매출은 이렇게 물어보면 여기를 조회하시면 틀릴 수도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여기 카드 매출과 현금 영수증 매출이 더해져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요. 알죠? 어, 그럴 때는 다른 장부를 조회할 수 있고 그 장부를 마지막에 할 거예요. 일단 여기부터 설명을 드려야 돼요. 그래서 신고서는 신용카드하고 현금 영수증이 같이 있다라는 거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요. 아시죠? 자, 그 다음에 네모 사 번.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것도 외워주셔야 될 게 보시면, 자, 우리가 세금 계산서가 가장 부가가치세에서 중요한 서식, 서류입니다. 그렇죠? 어, 그러면 세금 계산서가 아니다라는 표현이 매출 쪽도 있고 매입 쪽도 있어요. 그게 매출은 뭐라고 하냐면 기타라고 합니다. 알죠? 그래서 매출은 기타라고 언급이 있으면 그건 세금 계산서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암기상이 암기상. 자, 그래서 세금 계산서가 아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가로 안에 정규 영수증 외 매출분이라고 돼 있죠. 그러면 정규 영수증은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적격 증명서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적격 증명서류 외니까 아닌 매출인 거잖아요. 그래서 적격 증명서류 아닌 매출인데 십 퍼센트 과세 매출. 요 건별이죠. 영수증 같은 거. 그 다음 또는 세금 계산서 발급하지 않았다라는 건 증빙 없다 그 뜻이에요. 증빙이 없는데 십 퍼센트 과세 매출이니까 우리가 요 네모 사 번이 건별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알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들. 예, 세무 이 급까지 대비한다라고 생각하시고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네모 오 번하고 네모 육 번 설명할게요. 자, 네모 오 번하고 네모 육 번 같은 경우에는 영세율 매출이죠. 그렇죠? 영세율 매출인데 네모 오 번 보시면 세금계산서 발급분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영세율 세금계산서 발급했다라고 하면 오 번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게 우리 매출 쪽의 영세죠. 영세율 세금계산서 줄임말 암기하시고. 자, 그 다음에 네모 육 번. 자, 네모 육 번은 기타니까 세금계산서 발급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매출 쪽이니까요. 그럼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는 영세율 매출이 뭘까요? 그렇죠. 우리 수출. 우리 일반적인 외국으로의 수출 시험 많이 내요. 그래서 영세율인데 세금계산서 발급하지 않는다. 그게 여러분들 우리가 수출이잖아요. 수출. 그래서 얘는 수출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육 번 같은 경우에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일단 회계 일 급은 칠 번하고 팔 번은 내지 않아요. 칠 번하고 팔 번 나중에 세무 이 급 가서 할 거예요, 여러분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구 번 외우셔야 돼요. 구 번 잘 나와요, 시험에. 자, 구 번 여기, 여기 보실게요, 여러분들. 특히 여기, 여기. 자, 구 번에 금액 있죠, 여러분들. 여기 합계라고 돼 있죠? 합계. 자, 여기 그럼 해석해 볼게요, 보시면.
자, 해석 좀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구 번 같은 경우에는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우리가 매출한 금액의 합계죠. 영세율 매출이든 과세 매출이든 그거의 합계잖아요. 맞죠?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과세표준이다라고 불러요. 과세표준이 뭐냐면 해당 기간에, 해당 기간에 과세를 할 때 기준이 되는 금액을 우리가 세법은 과세표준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과세를 할 때 기준이 되는 금액이 공급가액이잖아요. 그러면 십 퍼센트 공급가액도 있고 영 퍼센트 공급가액도 있는 거예요. 그걸 합친 게 해당 기간에 과세를 할 때 기준이 되는 금액이 되는 거죠. 칠억 사천만 원이. 이해되세요? 그래서 시험에서 과세표준은 이라고 물어보면 구 번째로 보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이해가 되시다면 질문. 이것도 시험 냈거든요. 질문. 만약에 시험에서 영세율 과세표준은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될까요? 영세율 과세표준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영세율 과세표준은 이렇게 물어보면. 해석하면 영세율 매출한 금액의 합계란 뜻이잖아요. 맞죠? 그러면 오 번하고 육 번을 더하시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고, 일단 설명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 매입 쪽 할게요. 자, 여기 매입 쪽 물어보면 여기, 여기 보셔야 되는 거예요. 파란색. 자, 해볼게요. 일단은 여기 우리 십 번 있죠? 십 번. 자, 십 번에 자, 우리 회계 일 급 시험에서 자, 세금 계산서를 수취한 일반 매입을 물어보면 십 번 클릭하시면 돼요. 십 번 보시면 돼요. 이름 그대로 세금 계산서 받았다. 일반 매입은 감가상각 자산 아닌 매입일 때 일반 매입에 넣거든요. 자, 외우시고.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자, 여기 십일 번은 뭐냐면 우리가 감가상각, 고정자산은 감가상각 자산 생각하시면 돼요. 감가상각 자산을 매입하고 세금 계산서 받으면 십일 번 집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제일 주의하셔야 될 게 십사 번입니다. 예, 예, 예. 제일 주의하셔야 될 게 십사 번이에요. 보시죠? 자, 십사 번 보시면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이라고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 섞여져 있죠? 많이 피곤하신 것 같아요, 또. 자, 우리 아까 매출 쪽은 세금 계산서가 아닌 걸 기타다라고 했었잖아요. 매출 쪽은. 매입 쪽은 뭐라고 하냐면 세금 계산서가 아닌 걸 그 밖에라고 해요. 그 밖에. 그 밖에. 그래서 세금 계산서가 아니지만 매입세 공제가 되는 걸 우리가 예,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이라 하는 거예요. 그럼 대표적인 게 요게 뭐가 있을까요? 세금 계산서는 아니지만 매입세 공제가 되는 게 카과나 현과가 있죠. 매입 쪽이에요.
여기까지 되시겠어요? 어. 자, 근데 주의하실 사항이 있어요. 자, 뭐냐면 여러분들 여기 우리 그 신고서 보시면은요, 다섯 시 방향에 그 밖에 공제매입세액 또 있죠. 이렇게 다섯 시 방향에. 다섯 시 방향에. 보이시나요? 다섯 시 방향에. 요게 뭐냐면 세금 계산서가 아닌데 매입세액 공제가 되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알죠? 이 중에 몇 개는 나중에 세무 이 급 가서 배우시게 될 거고. 음, 그래서 여러분들 저 조심하실게. 만약에 여기 보시면, 자, 우리가 세법은 세금 계산, 세법은 신용카드하고 현금 영수증은 세트로 같이 묶여요, 항상. 그래서 여기 신용카드 매출 수령금액 합계표. 여러분들 신용카드 매출은 뭐냐면 신용카드 매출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신용카드 긁으시면 신용카드 전표 받으시죠? 어, 그걸 우리가 신용카드 매출 전표다라고 불러요. 그럼 신용카드 매출 전표 수령이다라는 건 신용카드 매출 전표 받았다 그 뜻이에요. 매입 쪽. 어, 근데 신용카드 나오면 항상 현금 영수증 세트입니다요. 그러니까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을 수령했는데 그게 요약한 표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십일 번하고 사십이 번이 우리가 매입 쪽의 카과나 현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되세요? 어, 대신에 여기도 감가상각자산 아닌 매입이 사십일 번, 감가상각자산 매입이 사십이 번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되, 되셨어요? 그래서 우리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은 꼭 여기 다섯 시 방향 잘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카과나 현과 쪽은요. 요거 주의하시고. 자, 그 다음 다시 왼쪽으로 와서 십육 번. 제가 설명 안 하는 건 안 나와요. 회계 일 급은. 자, 십육 번이 뭐냐면 딱 어렵지 않죠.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이니까 십육 번이 불공이에요. 매입세액 불공제. 아셨죠? 십육 번 암기. 자, 그리고 또 시험에 나오는 게 요거입니다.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이 예정신고 미환급세액 보이세요? 예정신고 미환급세액. 어, 자, 듣고 버리셔도 돼요. 뭐냐면 우리가 부가가치세는 예정신고 때 환급 안 해주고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확정신고 지나서 해줘요. 그래서 혹시 시험에서 예정신고 때 환급, 어, 예정신고 때 환급받을 세액은 얼마였는가 이렇게 물어보면 예정. 되세요? 예정신고 때 미환급세액, 예정신고 때 원래 환급해줘야 되는데 밀어서 확정신고를 해주는 거니까 예정신고 때 환급받을 세액은 요, 요 금액인 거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그럼 이십일 번 째려보시면 되는 거고. 네, 마지막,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자, 그 다음 마지막 여기 이십칠 번. 여기 마지막 차가감하여 납부할 세액 또는 환급받을 세액이라고 있죠. 여기 차가감하여 납부할 세액, 환급받을 세액 있죠. 그럼 요 이십칠 번이 뭐냐면 최종적인 결론이에요. 얼마 납부할 거니, 얼마 환급받을 거니. 이거 물어보면 이십칠 번 째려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연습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어, 자, 십, 자, 일단 여러분 십육 번 하고요. 십육 번 하고요. 십이 페이지, 유인물 십이 페이지. 자, 십육 번 하고요. 그 다음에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있죠? 십육, 그 다음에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에다가 부가가치세 신고서라고 적으시면 돼요. 십육, 그 다음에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거기다 부가가치세 신고서라고 적으시면 되고요. 장부조회를 하겠죠, 또 우리. 음. 자, 그럼 여러분들이 십육 번 찾아보실래요? 십육 번? 십육 번 찾아보세요. 십육 번. 그 조회하실 때는 그냥 뭐 아니요 누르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예 누르셔도 되고. 자, 일단 보시면 여러분들 왜 십육 번이 신고서냐면 여기 최종 결론 물어봤죠. 납부세액은 이렇게 물어보면 신고서 가시는 건데, 우리가 일기 확정신고 기간이 몇 월부터 몇 월이에요? 그렇죠. 사월부터 유월이에요. 사월부터 유월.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 그럼 이렇게 하면 여러분 문제를 보시고 어디를 보셔야 될지는 맨 아래를 보시면 되겠죠. 납부세액이니까 맨 아래 거 물어보는 거니까요. 여기 있는 칠백사십일만 육천백 원으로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요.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십구 번 좀 부탁드려요. 십구 번.
음. 특히 여러분 이렇게 십구 번인데 시험에 특히 이렇게 우리 그 어, 고정자산 매입이라든지 일반 매입 있죠. 아까 우리 세, 우리 부가가치세 신고서에서는 고정자산 매입, 일반 매입 이런 거 있었잖아요. 요걸 물어보면 당연히 신고서밖에 안 됩니다. 다른 데는 이런 게 없어요. 감가상각자산이나 감가상각자산 아닌 매입이 얼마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신고서 빼곤. 자, 그러면 얘는 일월부터 삼월이 절기예정 신고 기간이니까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딜 보셔야 되냐면 수취한 이거 매입이니까 파란색 보셔야 되겠죠? 어, 파란색 여기 파란색에서 세금계산서 수취분 여기고, 그 다음에 일반 고정자산이구나. 고정자산 매입 금액이에요, 여러분. 매입 금액이니까 사천만 원이라고 답을 하시면 되겠죠? 사천만 원. 이거 매입 세액인지 매입 금액인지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세액 물어본 게 아니라 금액이니까 사천만 원 하셔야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부탁드릴게요. 이십 번. 이십 번 좀 부탁드려요. 어디에요? 여러분들 그 클릭 좀 해주세요. 어딘지. 마우스로 클릭 좀. 답, 답이요. 음. 클릭 못하는 거 그냥 마우스 그 커서만 대, 대주시고.
일단 어디 봐야 돼요? 수취 아닌 구입이니까 매입 쪽 봐야죠. 그죠? 어, 거기에서 뭐래요? 신용카드 전표니까 세금 계산서에 아니에요. 네? 신용카드 전표. 세금 계산서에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그럼 어디를 봐야 돼요? 세금 계산서가 아닌 걸 매입 쪽은 어디를 클릭해요? 세금 계산서 아니다. 이렇게 자꾸 졸아요. <laughs> 여기 십사 번 그 밖에. 그렇죠. 여기. 근데 얘는 다시 여기 여기 명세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예. 자, 보실게요. 여러분들 지금 이십 번 있잖아요. 얘도 지금 고정자산 구입 금액인데 신용카드, 여기 신용카드 전표 등을 수취한이라 돼 있죠. 그러면 이걸 딱 보시자마자 매입 쪽은 세금 계산서가 아닌, 아니다 그쪽을 찾으셔야 돼요. 세금 계산 아닌 거. 예, 그럼 세금 계산서가 아닌 게 여기 그 밖에 이쪽이죠. 십사 번 이쪽이에요. 어, 근데 십사 번은 다시 이렇게 다섯 시 방향에 명세서가 있어요. 여기 여기. 그죠? 어, 그래서 여기에서 문제에서 고정자산의 매입 금액은 이라고 했으니까 이백삼십만 원이 답이 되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 부탁드릴게요. 이십일 번. 커서, 커서 어디 있어요? 아, 자꾸 보는 거예요?
자, 볼게요. 음. 자, 일단 여러분들 일기 예정신고 기간이면 일월부터 삼월이고요. 음, 그리고 과세표준 외워주셔야 돼요. 과세표준 시험에 잘 물어봐요. 과세표준이 해당 그 기간 있죠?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거 일월부터 삼월. 거기에 우리가 매출한 금액의 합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과세를 할 때 대상이, 과세를 할 때 대상이 되는 기준이 되는 금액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그 해당 기간의 매출액이 합계죠. 그렇죠? 어, 그럼 우리가 매출액의 합계는 어디서 있냐면 여기 매출 쪽이 요 빨간색이잖아. 빨간색. 빨간 쪽에서 합계 여기 있죠. 구 번 쪽. 그렇죠? 그리고 매출한 금액의 합계니까 금액 쪽 여기 칠억 사천만 원 이쪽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과세표준이라는 거 용어 외워주셔야 됩니다. 꼭. 그렇죠? 요거 잘 물어보니까. 자, 네, 마지막 이십이 번. 자, 이십이 번도 좀 조회 좀. 이십이 번 잘 하시더라고요. 자, 이십이 번이요. 여러분 조심하실 게, 어, 자, 이 예정 신고 기간은 칠월부터 구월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세요? 공제받지 못할 매입 세액이요. 세액. 그럼 세액이니까 오른쪽 보셔야 돼요. 오른쪽. 여기야. 일단 십육 번은 잘 찾으셨어요. 이 십육 번 맞죠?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어, 근데 보시면 위쪽이 여기가 왼쪽이 금액이고요. 파란, 초록색 여기가 세액이에요. 어, 그럼 세액, 공제받지 못할 매입 세액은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오른쪽 보셔야죠, 여러분들. 세액 삼만 원 이렇게 답을 해주셔야 돼요. 음. 그럼 여기서 느끼셔야 될 게, 아, 신고서는 여러분들 실수하면 안 되겠구나. 금액인지 세액인지 꼼꼼하게 잘 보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요. 음. 자, 일단 항상 그 일 교시 때 많이 피곤하시네요. 그 식사하고 오셔서 그렇죠? 여러분, 시-, 그, 맞죠? 식사하셔, 식사하셔가지고 아니면 새벽까지 공부하시거나 둘 중 하나. 음. 그럼 주로 전자가 될 거고. 예, 일단 십 분 <laughs> 쉴게요. 알죠? 하나 남긴 했는데, 예, 피곤하신 것 같으니까, 어, 십 분 쉬었다가 나머지 하나 더 하고 기출문제로 여러분들 이제 연습해 볼게요. 음. 자, 십 분 쉬시죠.
한 시 오십삼 분에 시작할게요. 오십삼 분.